구간에서 특히 많이 나오는 실수가 손목을 우리가 돌리려고 손목을 돌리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세요. 닫았는데 돌리고 올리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아니라, 안녕하세요, 김형구 프로입니다. 오늘은 우리가 스윙을 하면서 헤드페이스의 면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제가 모션을 보여드리면서 설명을 해드리려고 합니다. 골프 스윙에서 내 스윙이 아무리 좋아도 내 페이스 면에 대한 개념을 이해하지 못하면 아무리 좋은 스윙이라고 해도 열려 맞거나 다쳐 맞을 수 있는데요. 우리가 내 스윙도 중요하지만 헤드페이스의 면이 어떻게 움직이는지에 대해서 알아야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 테니스 라켓으로 이 헤드페이스의 면을 좀 크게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는데요. 자, 셋업을 하시고 일단 오른손으로 먼저 보여드리면 셋업에서 우리 페이스는 스퀘어가 되어 있고 테이크백 할 때 이 구간에서 그냥 낮게 길게 그대로 시작을 해야 되는데 이 구간에서 특히 많이 나오는 실수가 손목을 우리가 돌리려고 손목을 돌리는 분들이 생각보다 굉장히 많으세요. 우리는 손목을 돌리는 게 아니라 헤드페이스의 면을 봤을 때 그대로 축 회전을 했을 때 살짝 아래를 봐준다는 느낌으로 시작을 해줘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양손을 잡았다고 하면 이런 느낌이 되겠죠. 여기서 더 올라가더라도 이 하프스윙 단계에서도 손목을 면을 돌리고 올리는 분들이 많아요. 닫았는데 돌리고 올리는 분들이 많아요. 이게 아니라 헤드페이스가 아래를 봤다면 여기서 손목이 젖혀지는 느낌과 코킹이 같이 이루어지면 아래를 봤던 헤드페이스가 이제 그쵸, 저쪽 상대방이나 저쪽 거울을 본다는 느낌으로 올라가는 형태가 만들어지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어깨 턴을 더 해주면서 백스윙을 완성시켜 주시면 되는데요. 하나, 둘, 면을 돌리는 게 아니라 하나, 그대로 페이스 면이 아래를 받고 또 아래를 보고 올린다는 느낌으로 올라가면서 완성을 시켜줘야 됩니다. 이 구간에서 많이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코킹만 하려고 해서 그래요. 올라가면서 우리가 코킹만 하려고 하다 보니까 면이 돌아가는 건데 여기서 코킹과 왼손등이 살짝 펴지는 힌지에 대한 개념을 아셔야 돼요. 자, 우리가 클럽을 잡고 코킹을 했을 때 코킹을 하면 왼손등의 각이 어느 정도 만들어지게 됩니다. 힌지라는 거는 이 각을 정말 조금만 펴주기만 하면 되는 건데, 이거를 그렇다고 많이 말아버리면 헤드페이스가 너무 닫혀서 훅성의 구질이 나올 확률이 많아져요. 그래서 힌지라고 하는 건 너무 과하게 하실 필요 없이 코킹이고 살짝만 왼손등을 펴주면 정말 몇 도 돌아가는 정도가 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올라가면서 왼손등이 살짝 펴지고 코킹하는 느낌이면 오른손도 같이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젖혀지는 느낌이 생기거든요. 그 느낌을 살리면서 헤드페이스가 이렇게 돌아가는 느낌이 아니라 그대로 바닥을 보고 올린다는 느낌으로 왼손 엄지는 받쳐져 있는 상태가 되어야지, 강하게 꺾어서 왼손 엄지가 받쳐지는 게 아니라 옆으로 손목으로 받치는 모양으로 올라가게 되면 이거는 나중에 또 다운스윙을 시작했을 때 너무 바닥을 보면서 들어오기 때문에 원활하게 스윙이 되는 게 아니라 막혀버리는 스윙이 돼버려요. 테이크백과 하프 단계에서 내 손목과의 움직임, 헤드페이스를 생각하면 내 손목이 자연스럽게 따라오는 모양이 나올 겁니다. 테이크백, 아래 보기, 여기서도 올릴 때도 헤드페이스가 정면을 보는 게 아니라 헤드페이스가 저쪽 화면을 바라본다는 느낌으로 연습을 해주시고 여기서 회전을 하면서 마무리를 해주는 겁니다. 그리고 다운스윙을 시작할 때도 또 돌리는 게 아니라 그대로 바닥을 보고 여기서 우리가 왼쪽 골반과 왼쪽 어깨를 살짝 오픈해주면서 힙턴과 회전을 가져가 주는 거예요. 그 다음에 뿌리면서 피니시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클럽과 테니스 라켓을 겹쳐 놓고 테이크백, 면이 크기 때문에 눈에 더 잘 들어와서 이해가 더 편하실 거예요. 테이크백, 자, 하프 단계까지 올라갈 때 이 느낌과 착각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이 느낌이 아니에요. 아래를 계속 보고 헤드페이스가 오른쪽을 봐준다는 느낌으로 그대로 멀리 그냥 보내주는 느낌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회전, 다운스윙 시작할 때도 약간 아래를 본다는 느낌으로 왼손등이 살짝 말아서 바닥을 본다는 느낌으로 들어와 주시고 여기서 그대로 회전, 그 다음에 뻗어주고 피니시까지 연결을 해주시면 됩니다. 사실 제일 중요한 구간이 테이크백과 백스윙의 연결 구간, 그 다음에 다운스윙에서 전환 들어올 때의 페이스면, 테이크백과 백스윙에서의 헤드페이스 모양, top에서 다운스윙 전환에서의 헤드페이스의 모양을 잘 기억해 주셔야 여기서부터 우리가 강한 힘을 썼을 때 헤드페이스가 열리질 않습니다.
그래서 연습하실 때 테이크백과 하프 단계에서의 손목 움직임과 헤드페이스의 모양, top에서 전환했을 때에 우리가 몸이 뜨면 헤드페이스가 열려버릴 수 있기 때문에 아래를 보고 백스윙, 전환을 해서도 아래를 보고 임팩트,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해주시면 조금 더 축이 잡혀 있고 올라갔다 내려오는 길이 조금 더 간단해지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테이크백, 하프 단계에서 헤드페이스 면을 기억하고 올라가서 전환에서도 헤드페이스가 약간 아래를 본다는 느낌으로 잡아주시고 그 다음에 hip turn과 팔로우를 연결해 주시면 됩니다. 주의해야 될 사항은 헤드페이스가 이제 돌아가지 않고 계속 아래를 본다고 해서 아까 전에 제가 힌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힌지는 그냥 꺾여 있는 내 왼손등의 각을 살짝 펴주기만 하면 되는 거지 말아서 해버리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올라가서도 내가 이렇게 과하게 해버리면 이건 헤드페이스가 너무 닫혀있기 때문에 이 부분을 꼭 주의해 주시고 헤드페이스의 모양을 기억하고 왼손등도 적당히 펴져 있고 엄지가 받쳐서 올라갈 수 있는 왼손 그립을 모양을 만들어 준 다음에 올라가고 전환해서 살짝 또 눌러주는 느낌. 여기서부터 hip turn하고 팔로우스루. 제가 오늘 알려드린 스윙에서의 헤드페이스 면의 움직임, 내 손목의 움직임을 기억하면서 불필요하게 돌리는 손목의 모양, 헤드페이스가 열리는 모양이 아니라 그대로 움직이면서 지켜야 할 부분을 지켜주면서 복잡한 스윙 플레인이 아니라 좀 더 간결한 스윙을 만드는데 도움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